안녕하세요. 센터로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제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숙제를 주셔서 제가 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께서 숙제를 주시면 당연히 해야죠. 안 하면 그게 인간입니까? 맞죠? 무조건 해야 되는데 조금 늦었네요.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굽신굽신. 별거 아닙니다. 그냥 저번에 제가 옛날에 찍었던 영상 기억하시죠? 신탁이랑 명예코인 점수 어디다 쓰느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. 오, 야, 파이로맨서네. 어, 이런 에어 파이로맨서. 어이구야. 음. 자, 신탁의 점수는 나중에 최종 목표는 내가 한 이 년 정도 했을 때 전설 도전을 위해서 이거를 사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. 이거, 이거를 부캐가 다 사는 거예요. 응? 육백오십만 개, 육백오십만 개 언제 모으노? 이 년 동안 하면은 각종 이벤트랑 다음 필드 나왔을 때 신탁 코인을 보상을 많이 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 년 꼬박꼬박 하면은, 물론 쉽진 않죠. 리니지 M도 이 짓거리 하려면은 시던, 진짜 귀찮은 시던을 진짜 풀로 매일매일 돌아야 되는데 일 년 정도. 리니지 투엠도 그 정도 급으로 매일매일 신탁 열 개 다 깨고, 그리고 두루마리 다 신탁으로 바꾸고, 아니면 하여튼 신탁, 어, 두루마리를 존나게 모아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 점수를 어디다 쓰느냐, 오늘은 명의 점수까지 말씀드릴게요. 어디다 쓰냐, 아이나사드 사제에서 일단 필수 스킬은 배워야 돼요. 육백오십만 개를 위해서 아깝, 아까울 수 있지만 배워야 됩니다. 자, 꼭 배워야 되는 거 릴렉스 배워야 되고요. 에이치피 회복 틱 플러스, 이거 있냐면은 신상 옆에 있어요. 엔피씨. 텔레포트는 처음에는 진짜 이거 배우지 마라 했는데 사청이 진짜 별거 아닙니다. 배워버리세요 그냥. 그리고 increase weight, 더 많은 물건을 들게 된다. 무게, 무게 이백 증가 당연히 해야 되고요. 방어력 올려주는 건 당연히 해야 되고, 다 필요 없어 이런 거. Improve magic, 마법 데미지 올려주는 거 무조건 해야 되고요. 이거는 참고로 계정 공유가 안 되니까 캐릭터별로 배워야 됩니다. 매직 컨트롤 배워야 됩니다. 마법 명중, 밑에는 뭐 근접 명중, 원거리 명중입니다. 밑에는 뭐 엠피 양 증가, 체력 양 증가 필요 없어요. 제끼시고요. Critical resist, 이거는 피브이피 할 일 없죠. 제끼시고, 스킬 마찬가지. 이거는 괜찮긴 한데 구만이나 처먹는데 십은 좀 그렇죠. 솔직히 너무 창렬하잖아 이건. 샤프 아이 좋습니다. 빼야 되고요. Increase attack 당연히 배워야 됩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진짜 힘듭니다. 어휴, 뭐 불가능하죠. 하지만 여기 있는 걸 다 배우면 끝장나지 않을, 끝나지 않을까. Increase with critical 치명타 오 퍼센트 배워야 된다. 그죠?
Weapon Mastery 배워야 된다. 그죠? 계승자에서 Chaotic, 이거는 뭐 피브이피 하는데 막피, 그러니까 Chaotic 빨간색 이름 죽일 때 쓰는 거니까 필요 없고요. 명중삼 당연히 배워야 되겠죠. 근거리 회피, 회피 당연히 배워야 되겠죠. 이거 빼고 다 배워야 돼. 야, 얼마야 그러면? 계산해보자. 야, 근데 계산기 없나? 계산기. 야, 계산기 어디 갔어? 어, 내 암산이 안 된다. 팔십오 더하기 팔십오 더하기 백삼십 더하기 백삼십 하면은 얼마? 삼백십만 개. 어휴, 삼백십만 개. 그래도 해야지. 어쩔 수 없지. 좋잖아. 일단은 배워놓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거를 배우면 되겠습니다. 아까 전에 말씀 보여드린 육백오십만 개짜리. 하지만 그걸 또 배울 때쯤 되면은 엔씨라는 기업, 어? nc 쓰레기 새끼들은 추가적인 스킬을 내놓을 겁니다. 어? 삼백만 개, 오백만 개 진짜 끝내주는 영웅 스킬, 계승자에서 이런 거를 당연히 내놓겠죠. 응? 아이씨, 괜히 얘기했나? 이거 생각 없었는데 내 영상 보고, 어? 엔씨가 내 영상 보고 만드는 거야, 이가? 아, 제발 없었던 걸 해주세요. 그리고 야, 이거 다 돼가네. 이제 내 이거 다 끝내고 바로 보스 잡으러 갈 거야. 그리고 명예 코인 점수는 어디다 쓰느냐? 이거 회수 이벤트를 많이 하고 절대 낚이지 마시고요. 이번에 또 매달 매달 갈아치우는 컬렉션이 생겼잖아요. 이벤트 이런 거요. 이거 회수 이벤트니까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절대로. 제발. 한 달밖에 안 되고요. 그것도 적게 들어가나? 억수로 많이 들어가거든요. 어디 갔노 이거? 양피지로 나중에 뭐라도 할 수 있어. 아껴 놓으세요. 이거 모으기 얼마나 힘든데. 응? 그리고 명예 점수로는 쟁여놔야 돼. 스킬을 살 수 있어요. 목표는 스킬 사는 겁니다. 나중에 신규 스킬 이런 거 나올 거예요. 신규 스킬이나 아니면은 그 뭐라 해야 되노? 그 혈맹상인을 살 수 있도록. 혈맹상인은 우리가 지금 레벨이 낮지만 나중에 영웅급 스킬 있잖아요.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. 영웅급 스킬이 되면은 이런 거를 산단 말이에요. 자, 우리 뭐 있노? 자, 예를 들면 트리플 슬래시, 어? 이런 걸 살 수 있어. 백오십만 개로 뭐 하나 된단 말이에요. 엉뚱한 데 쓰면 안 돼. 진짜로. 응? 우리 사제는 Divine Spark 당연히 배워야 되잖아. 그죠? 물론 혈맹 레벨 십삼은 배우기 되게 어렵지만 나중에 뭐 따로 뭐 가입해 오시든지, 이거 게임 오래 하면은 나중에 혈맹은 구하기 힘들거든요. 착하게 살면은 나중에 혈맹을 구할 때 얘기 잘하면 들어갈 수 있어. 그때 사는 겁니다. 나도 십삼 찍을 수 있겠나? 어, 요걸 살 수 있어. 봐봐. 백오십만 개 있어야 돼. 어? 이제 삼 개월에가 삼십만 개. 물론 열심히 안 했지만 삼 개월에 삼십만 개면 한 달에 십만 개잖아요. 그러면 십오 개월이면 할 수 있다고. 앞으로 십이 개월, 일 년만 더 바짝 하면은 충분히 사고도 남는다고요. 그래서 아껴야 돼, 무조건. 아시겠어요? 혈맹 레벨 십삼 이상 이거 뭐, 어, 지금은 힘들지. 하지만 나중에는 십사, 십오 늘린다고요. 리니지 M처럼. 그러니까 진짜 아껴 놓으세요. 요거 두 개, 어, 절대 회수당하지 마시고 쓰세요. 나중에 그 회수 이벤트 나옵니다. 응? 빠친코 나온다고요. 빠친코 돌리는데 필요한 재료로 이걸 쓰입니다. 이게 그 재료 하나 만드는데 얼마인지 아세요? 한 이천 개 들어갈걸요. 그러면은 빠친코에서 영웅이란 전설템 나온다고 낚시를 합니다. 이 씨발 새끼들이. 그러면은 뭐 안 할 수 있습니까? 어차피 쓸데도 없는데 뭣도 모르고 돌려버린다고요. 근데 나중에 신스킬 추가. 신스킬은 명예 점수로만 살 수 있습니다. 어? 안 할 것 같죠? 응? 이 새끼들은 사람의 뒤통수를 존나게 치는 새끼들입니다. 당연히 나옵니다. 당연히. 아시겠어요? 나중에 또 혈맹 레이더가 나오면은 이게 아마 또 수급이 잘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절대 쓰지 마세요. 제발. 교환소에서 어디 갔어? 이런 거 제발 사지 마세요. 이런 거. 이런 거 제발 사지 마. 이런 거요. 스킬북 신탁의증표 절대 사지 마시고 이런 거 제발 사지 마세요. 절대. 어, 이런 거 안 사도 됩니다. 진짜 아끼세요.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사지 마세요. 무조건 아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뭐 얘기하려 했노? 야, 일 분 남았네. 들어가기 일 분 전 남았네. 또 뭐 하려 했더라? 그래, 폐지란 뭐냐? 야, 들어가자 얘기하자. 이제 필요 없다. 들어간다. 내 인문 잡아서 오늘 파티 하나 먹는다. 근데 이변에 보면은 옛날에 그 월드보스 처음 나왔을 때 바시 뭐야 바실라이 하인가 그거 사서 올린 건 인증샷 있거든요. 음, 그 뒤로 구경 못했습니다. 어, 오늘 렉이 좀 생겨요. 왜냐면 이거 집 컴퓨터가 아니거든요. 자, 폐지란 무엇이냐? 부캐가 내가 세 개, 아니 부캐가 두 개입니다. 본캐 한 개. 시던을 존나게 돌아요. 시던을 돌고 크로마타, 안타를 돕니다. 그러면은 뭐 좋은 건 별로 못 주어. 잡템만 죽거든요. 그럼 이렇게 정산 내역이 남습니다. 이렇게 생명의 돌, 무기 강화 주문서, 방어 강화 주문서 이런 거 녹템만 짜잘하게 팔아도 이만큼 쌓인다고요. 이게 페이지입니다. 페이지. 이런 것들이 페이지입니다. 그래서 부캐를 키워서 사십까지 키우고 꾸준히 모아요. 이게 모이면 엄청나다고요. 하루에. 부캐 세 개가 만약에 어 이런 거를 이거 개당 얼마야? 개당 사제 삼으로 치자. 두 개 합쳐서 두 개 합치면 육 점 얼마니까 삼으로 치자. 나누기 삼. 하루에 한 세 개 정도. 뭐 이제 누가 파티 초대했나 보네. 세 개 정도 들거든요.
아, 세 개 정도 가격, 아씨, 야, 방금 알람 울렸어. 내가 말 꼬였잖아. 어, 하루에 세 개, 그러면은 몇 장 줘? 한, 한 세 개 정도 한다 치자. 십 다야. 근데 캐릭터가 세 개야. 삼십 다야. 하루에 삼십 다이아가 A름입니까? 하루에 말이 삼십 다이아지. 한 달이면 구백 다이아, 천 다이아입니다. 페이지만 주어도. 그리고 뭐, 그것만 줍습니까? 운 좋으면 축이 나올 수도 있고, 녹템이나 기타 짜자는 거 팔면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인다 무시 못한다고요. 사천이백오십구 다이아 이제 안 옮겨요. 저 캐릭터 없습니다. 이제 옛날에 가끔씩 보이던 디온 그릉지에서 강화짓거리 하는 캐릭터 없었습니다. 잘린 건 아니고요. 정리했습니다. 귀찮아서 진짜 진짜 귀찮음에 비해서 돈이 안 돼. 그래서 나는 이제 정직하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안 했다고 얘기할 수 없지만 어차피 뭐 내 소과금인데 이제 안 합니다. 그래서 어 그냥 무과금도, 아니 무과금이라 하면 좀 그렇지, 이제는 소과금도 할 수 있다, 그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면은, 자, 얼마 전에 유명 비제이가 리니지를 접었죠. 숙제방송 때문에 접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숙제방송. 숙제방송이란 뭐냐? 제작사에서 숙제를 주는 겁니다. 신규 이번에 카 뭐뭐 나왔죠? 이따가 제가 접속을 해보고 신랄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대충 봤거든요. 만만히 영상 봤어. 완전 쓰레기였습니다. 내가, 내가 직접 해보고 까야지. 안 그래요? 직접 해보고 바로 즉시 까주겠습니다. 브이포처럼. 근데 뭐 의외로 재밌으면 말고. 근데 너무 똑같던데? 완전 경쟁력 없던데요? 어, 그래서 숙제방송 제작사에서 뒷돈을 주고 우리 걸 홍보해달라 하는 겁니다. 비제이들은 어쩔 수 없이 어, 직업이 비제이니까 그런 수익을 따라가, 따라갈 수밖에 없어. 뭐 어쩔 수가 없지요. 내가 뭐 욕을 하고 싶진 않아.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숙제방송입니다. 그래서 자, 비제이가 빠지잖아. 그런 식으로. 그러면 그 비제이를 보고 사람은 무슨 죄야? 안 그래요? 완전 낙동강 오리알 된다고요? 비제이 때문에 갔는데 비제이 서버는 진짜 서버 초창기에 한두 달 때 발짝 꿀 빨 때 그때 하는 거고, 내가 길게 보겠다 이러면 비제이 서버 가면 절대 안 됩니다. 서버 망하는 거 한순간이에요. 그 비제이들이 뭐 일 서버 갑니까? 전부 다 뒷서버 가지. 어차피 하고 빠질 거거든. 그래서 저는 일 서버를 가라 하고 싶고요. 일 서버 순서가 보통 전체적으로 보면 바츠, 지그하르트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. 그래서 바츠 일 아니면 지그하르트 이런 식으로 일 가시고요. 저는 온라인 게임은 무조건 사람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사람 많은 서버를 선택해서 가시면 되고요. 뭐 그 서버 죽었네 말았네 뭐 그런 어, 알지도 못하면서 응? 개소리 다 하는데요. 듣지 마세요 절대. 내 말을 들으세요. 어차피 축석 가봤자 죽는 거 한순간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 서버 죽는 거 한순간이야. 또라이들이 들어온다고요. 또라이들이. 내가 축서버라고 해서 갔는데 또라이들이 들어온다고. 그리고 솔직히 현실적으로 진짜 좋은 서버가 있다. 그러면은 홍보합니까? 난 절대 안 알려줍니다. 내가 만약에 진짜 축서버에 있다. 통제도 전혀 없고 보수도 다 나눠 먹는 정말 이상적인 리니지의 서버.
그거 누가 서버 어때요 물어보면 대답해 줍니까? 난 절대 대답 안 해준다. 절대로. 그냥 묵묵부답. 나쁘다고 얘기 안 해. 좋다고 얘기 안 하고 그냥 눈팅하고 치워버립니다. 그러니까 믿지 마시고 그냥 도시 서버 가세요. 일단 일단 사람 많은 곳에 가시고, 어차피 서버 이전은 일 년에 세 번, 네 번 나오니까 지금까지도 무수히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 실패해도 다음에 또 딴 데 가면 돼. 어차피 비싸지도 않아요. 천이백 다이아밖에 안 합니다. 그러니까 도시 서버 사람 많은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온라인 게임은 사람과 하는 게임입니다. 내가 주운 거를 사주는 사람도 사람이고요. 내가 물건을 살 때 팔아주는 사람도 사람입니다. 막피도 있지만 막피는 어느 서버나 다 있어요. 병신들도 어느 서버나 다 있고, 또 병신들이 좀 적은 서버 가야 되지 않겠어요? 야, 경계대상, 경계대상 접혔단다. 씹새끼가. 어? 야, 이 개새끼야. 이 새끼 접했네, 이 새끼 이거. 어? 나가 뒤져라. 황마. 어쨌든, 어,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원활한 리니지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만 마칠게요. 서버 이전 선택, 도시서버 가세요. 온라인 게임은 사람 많은 게 짱땡입니다. 아시겠어요?